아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그러면 지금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셨으니까 올해는 지금 이제 준비하는 데까지 가시고 이제, 이제 내년이 이제 주 목표시겠네요.
네, 네네,
예. 그러시면은 지금 그 간호직 지금 간호사 지금 거의 칠 년 차로 거의 일하고 있- 있는데 평일에는 보통 시간이 한 몇 시간 정도 확보가 되시는 거예요?
네. 어, 한, 억지로 억지로 하면 한 대여섯 시간 정도?
아, 대여섯 시간 정도 나오세요?
네,
어. 그리고 지금 과목은 지금 다섯 과목인가요?
네.
똑같이?
아니요, 소방직 공무원이라서 영어, 국어, 소방학개론 이렇게 준비하고 있어요.
네. 아, 딱 세 개구나.
네.
네. 그러면 일단 지금 프리패스는 지금 어디 걸로 공부하고 계신 거예요?
그 소방사관학원 인강 듣고 있어요.
아, 그쪽 거 듣고 있고. 그리고 지금은 그러면은 세 과목 같이 공부하고 있어요? 아니면 뭐 영어나 특정 과목만 공부하고 계신 거예요?
세 과목 같이요.
세 과목 같이요? 예.
네,
일단은 지금 삼월 이십팔 일이 시험이 얼마 안 남았잖아요.
네,
그래서 삼월 이십팔 일 날 목표를 맞추면은 괜히 과정 같은 거 다 뺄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저는 그냥 삼월 이십팔 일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하는 데까지만 하고 가시고 그냥 단기별로 좀 공부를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긴 해요.
네, 네, 네네.
네. 영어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그, 어, 영어는 지금 어떤 걸로 공부하고 계세요?
그 인강만 듣고 있어서 단어도 외워야 될 것 같고, 구문 이렇게 끊어읽기가 잘 안 돼서 천일문 교재는 샀거든요.
네, 예, 네. 아, 지금 영어는 학원 인강은 안 듣고 지금 독학으로 하시는 거예요?
그냥 전부 다 인강 독학하고 있어요.
음, 일단은 첫 번째는 천일문을 들어가기 전에 천일문을 읽기 위해서는 일단은 문법, 기초 문법을 좀 공부를 하셔야 되는데, 기초 문법을 혹시 공부하신 적 있으세요?
네, 네. 그게 지금 소방사관학원 인강에서 문법 인강 듣고 있어요.
네. 아, 듣고 계세요?
네네.
그러면 일단 저는 순서를 천일문은 그 기초 문법 인강이 끝나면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아, 정확히 말하면 천일문은 인강을 듣는 게 아니라 독학인데, 먼저 기초 문법을 공부를 해야지, 이제 문- 문장 구조 분석, 문장 구조 분석을 좀 할 수 있기 때문에 차라리 그 인강을 들, 먼저 듣고, 그 다음에 천일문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고, 대신에 기초 문법 인강은 좀 이해는 잘 되세요?
네, 네, 네네.
음, 그럼 다행이고, 어휘는 지금 어떤 걸로 보고 계세요?
단어를 안 외우고 있어서 독해가 안 돼가지고 선생님한테 여쭤봤던 게 뭐 이번 시험은 그냥 경험 삼아는 치지만 그래도 마음이 그래도 조금 단기간에 빨리 암기할 수 있으려면은 그 경선식 이거를 보는 게 나을라나 싶어서 여쭤봤었거든요.
어, 네, 네. 그쵸. 아, 일단은 그럼 제가 봤을 때는 수능 어휘를 먼저 외우셔야 돼요.
음, 네,
그럼 수능 어휘는 어떤 단어책을 봐도 상관없고요. 뭐 경상시 수능 영단어도 괜찮고 뭐 어떤 교재도 상관은 없어요. 어차피 그 수능 어휘는 다양한 지문에서 이제 앞으로 많이 볼 거거든요.
네.
그래서 수능 어휘는 저는 한 삼 회독까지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 사회독?
대신에 예, 삼 회독 정도.
삼 아, 네,
처음 일 회독 할 때는 어, 선생님께서 지금 어, 투- 투자할 수 있는 시간에서 외울 수 있는 범위, 범위까지만 정해놓고 외우시되 만약에 지금 시간이 많이 없어가지고 좀 외우는 시간이 부족하다고 하면은 처음에는 완벽하게 다 못 외워도 상관은 없어요.
네, 네,
어차피 두 번, 세 번 보실 거잖아요.
네.
그러면 두 번, 세 번 보시면서 점점 더 익숙해지기 때문에 일단은 만약에 시간 안에 다 못 외우시면은 그냥 눈으로라도 약간 봐가지고 정해놓은 기간 안에 먼저 일 회독 끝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혹시 뭐 그 일 가시면서 왔다 갔다 하는 시간 보실 수 있으세요?
음, 음, 네네,
음. 그리고 이 회독, 삼 회독 할 때는 약간 범위를 더 늘려가지고 더 빠르게 보는 거죠. 물론 이제 삼 회독 보고 나서도 다 암기가 안 될 수도 있잖아요.
네,
하지만 어차피 독해든 구문이든 나중에 기출이든 거기서도 수능 어휘는 계속 볼 거기 때문에 그때그때마다 모른다는 독해용 어휘 노트 만드셔가지고 정리하면 돼요.
네,
그래서 수능 어휘는 그렇게 보시고 삼 회독 끝나고 나서 그, 그 다음에 공무원 어휘로 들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경선식 책도 수능 이- 있고 공편토 이게 있는 것 같던데, 그러면 공편토 말고 수능 어휘를 먼저 보는 게,
음, 맞습니다. 예, 왜냐면 수능 어휘는 일단은 기초적으로 쓰이는 어휘고 독해를 독해에서 수능 어휘가 많이 쓰이잖아요.
네,
그래서 걔를 먼저 보시고 걔를 한 삼 회 정도 보고 나서 그 다음에 공부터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컴퓨터는 이제 어휘를 맞추기 위한 이제 공무원 어휘죠.
네,
<laughs> 그리고 문법 같은 경우는 이제 그 기초 문법이 끝나시면은 문법 이론을 들어가면 되고 만약에 그 지금 듣고 있는 인강 그쪽 학원의 인강이 괜찮다고 하면은 그쪽에 있는 문법 인강을 들으시면 될 거고 이론을요.
네, 네,
그리고 그 기초 문법이 끝나고 바로 이제 구문 독해도 들어가는 거예요. 시간이 지금 많지 않기 때문에 영어 같은 경우는 하루에 그러면 뭐 꾸준하게 공부할 수 있어요?
네, 네.
어떻게 공부할 수 있어요? 지금 시간이 이렇게 많지 않은 편이시기 때문에.
매일 시간 나눠서 매일 꾸준하게는 하고 있어요.
매, 그럼 매일 한 몇 시간 정도 확보가 가능하세요, 영어는요? 부담 없는 범위에서?
두 시간? 두 시간?
두 시간? 두 시간 많지 않으니까 제가 볼 때는 이것저것 많이 못할 것 같고, 그럼, 그럼, 그럼 현실적으로 나눠보죠.
네.
제가 봤을 때 그 문법 인강은 몇 시간짜리예요, 보통? 하루에 들으면 몇 시간 정도 돼요?
한 시간 정도?
한 시간? 한 시간? 어, 그러면은 저는 생각했을 때 선생님이 그 병원 가시면서 왔다 갔다 하는 시간에 어휘를 보면은 한 몇 분 정도 볼 수 있어요?
네. 네. 네.
시간을 혹시?
어, 이, 삼십 분?
이, 삼십 분? 그러면 그 이, 삼십 분 최대한 활용하시고요. 거기에 플러스 삼십 분 더 투자할게요.
네. 네.
그렇게 해서 일단은 왔다 갔다 하는 시간 플러스 삼십 분에서 한 시간 동안 어휘를 보시고요. 그럼 한 시간 반이 남잖아요.
네. 네.
그러면 한 시간 반 동안 일단은 빠르게 그냥 문법만 빨리 끝내세요.
음,
왜냐면 시간이 두 시간밖에 없기 때문에 이것저것 동시에 다 같이 하면 오히려 비효율적일 것 같고 차라리 한 영역씩 끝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제가 봤을 때는.
네.
그래서 그게 문법이 끝나고 그 다음에는 저는 구문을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똑같이 어휘는 삼십 분 보고 또 왔다 갔다 하는 시간에 삼십 분 보고 또 집에 와서 삼십 분 보고 그 다음에 한 시간 반 동안 구문을 쫙 나가고 구문이 끝나고 나면은 이제 유형부터 계속 쭉 나가고 이런 식으로요.
네.
그리고 한 가지 좀 여쭤보고 싶은 게 일은 계속 지금 같이 병행하실 생각이세요?
네.
아니면 나중에 혹시 퇴사 생각이 있으세요?
아, 지금 퇴사는 얘기했는데 이번 시험은 그냥 <laughs> 일하면서 병행해야 되고
오, 한 어느 정도 예상하세요? 퇴사,
유월까지 일하고 유월부터는 개인으로
아, 요, 유월부터는 집중적으로 할 수 있겠구나.
네.
어, 그럼 괜찮네요. 그러면 일단 저는 생각했을 때 지금 시간이 많이 확보가 안 되기 때문에 영어는 일단은 정리를 하자면 그냥 선생님이 그 왔다 갔다 하는 통근 시간 삼십 분 플러스 추가로 삼십 분에서 어휘 보시고 그다음 나머지 한 시간 반은 제 일 순위는 먼저 기초 문법 인강을 끝내시고 그게 끝나면 문법 배웠으니까 독해를 들어가기 위해서 천일문을 한번 독학으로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네. 네. 네.
한 시간 반 동안.
네.
그리고 천일문이 끝나는 시기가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 다음에는 이제 유형의 독해를 들어가는 거예요.
천일문은 하루에 어느 정도, 몇 개 정도 하면 될까요?
어, 양으로는 정할 수 없는 게 학생들마다 다들 실력이 다르기 때문에 어, 한 시간 반에서 그냥 딱 끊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쵸. <laughs>
어차피.
아, 시간으로.
그렇죠. 시간으로. 그리고 다시 한번 말하지만 올해 시험은 저는 너무 신경 안 썼으면 좋겠어요.
네.
왜 그러냐면 제가 강사로서 지금 들었을 때는 지금 일도 하시고 시간이 많이 확보가 안 되기 때문에 올해 시험은 이렇게 결과가 좋지는 않으실 거예요.
네. 네. 네.
그런데 그거를 지금부터 기대하면서 공부하잖아요.
네.
그러면 스트레스가 상당히 많이 쌓이실 거예요. 공부하는 내내 계속.
네,
어, 그래서 그냥 올해는 제가 봤을 때는 편하게 그냥 시험 봐본다는 생각으로 어차피 내년에는 편하게 못 보잖아요. 예, 올해는 경험상 본다고 생각하고 그게 오히려 스트레스를 덜 받고 점수가 더 잘 나오실 거예요.
네,
안 그러면 아마 조급해지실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 시간은 제가 봤을 때는 나머지 두 과목을 빠르게 어, 기본, 기본서 과정을 끝내는 걸 목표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면은 나머지 두 과목도 같이 하세요? 아니면 요일별로 좀 나눠서 하세요?
그냥 다 같이 하고 있어요. <laughs>
다 같이 하고 있으면은, 근데 제가 봤을 때 시간이 많지가 않으셔가지고, 지금 그렇게 시간이 많지 않은 상태에서 다 같이 하면은 장단점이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장점은 그래도 세 과목 같이 하니까 마음이 좀 편하실 것 같아요.
네,
근데 단점은요, 세 과목을 같이 하니까 진도를 못 나가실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어, 그래서 일단은 저는 그, 그게 지금 문제가 뭐냐면 이번 삼월 이십팔일에 목표를 하셨기 때문에 지금 그렇게 짠 거거든요.
네,
그러지 마시고 일단 한 과목만 하세요. 영어 플러스 한 과목.
음,
국어를 하든 소방학을 하든.
네,
왜냐면 시간이 선생님 많지가 않으시니까. 그래서 먼저 국어 빨리 확 끝내고 그 다음 소방학 끝내고 이런 식으로.
네,
그 학원 프리패스도 일 년 과정이에요.
음, 네,
어, 그럼 아직 시간이 있으니까 먼저 일 단계는 세 과목을 기본서 다 끝내자.
네, 네,
물론 영어는 별개로 아까 제가 말한 대로 하겠지만, 그러면 이 단계는 이제 기출 들어가가지고 기출 회독을 많이 할 거예요.
네, 네,
그리고 삼 단계는 나중에는 모의고사 풀면서 기출을 계속 같이 볼 건데,
네,
올해는 제가 봤을 때 선생님 지금 시간이 없고 삼월 이십팔일이 시험이니까
네,
두 과목 잡고 영어 플러스 한 과목 잡아가지고 나머지 두 과목은 그냥 기본서까지 끝내고 가는 걸로 목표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왜 이렇게 말씀드리냐면 안 그러면은 계속 막 뭔가 시간이 쫓, 쫓겨가지고 공부를 하잖아요. 그럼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고 나중에 그러다가 중간에 그만두신 분도 계세요.
네,
안 해 하면서. <laughs> 어 근데 지금 어차피 그 간호사 경력도 있으시고 세 과목 하는 건 상당히 어, 조, 세 과목이 상당히 유리하거든요.
네, <laughs>
일반 공채 다섯 과목 하잖아요.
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충분히 해볼 만해요.
네.
그래서 저는 지금 너무 무리하게 올해 약간 기- 기대하면서 공부하기보다는 차라리 차근차근. 대신에 과목을 먼저 끝내야 되고요. 기본서는 좀 이해는 좀 되세요? 보통 공부할 때 국어나 뭐 소방학이나?
이해는 되는데 시간이 많이 없으니까 복습이 잘 안 돼서 해독 <laughs> 많이 해야 되는데,
아, 복습. 제 거 혹시 사사사 학습법 동영상 보신 적 있으신가? 유튜브에서?
네, 네, 제대로 다 못 봤어요, 아직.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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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말하고 싶은 건 뭐냐면요.
네,
기본서를 복습하는 거는 쉽지가 않아요.
네,
왜냐면은 첫 번째는 강사님들이 기본서에다 여러 가지 내용들 다 넣어, 넣었기 때문에 양이 너무 많아요.
네,
어, 왜냐면 강사님들은 저- 적중률을 높여야 되니까 기본서에다 많은 내용을 넣어가지고 양이 너무 많고, 두 번째, 만약 복습을 한다고 하면은 진도를 못 나가요.
네,
그 자체가 워낙 양이 <laughs> 많아가지고. 세 번째는 복습을 한다고 해도 어차피 까먹어요.
네. <laughs>
어, 근데 강사님들은 혹시 뭐 복습을 권하세요? 아니면 기본서 볼 때 이렇게 해라. 좀 조언 드린 거 혹시 있으세요?
그냥 인터넷 강의라 그런지 그 정해진 파트만 수업을 하시고 그거에 대한 조언은 없으셔가지고 그 선생님 유튜브랑 보고 되게 아, 맞는 것 같다 하면서 <laughs> 공감했었거든요.
네, 네. 아, 그러시구나. 네, 네, 예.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영어 강사이긴 하지만, 이제 학원 장이자 이제 공포스 클래스 운영하면서 정, 제가 오랫동안 전과목을 다 관리를 하고 있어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저는 약간 좀 그 세 과목이나 다섯 과목을 관리하는 측면에서 약간 좀 조언을 줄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일반 강사분들은 본인 과목밖에 모르니까 너무 본인 과목을 완벽하게 공부하게끔 권유를 해요.
네,
뭐 기본서에서 이해, 암기, 복습을 해야 된다, 뭐 이렇게 이렇게 말하시는 분 많이 계시거든요.
네,
근데 문제는 우리 수험생들 그 한 과목만 공부한 게 아니라 지금 세 과목 또 다섯 과목 공부하니까 그걸 하는 순간 나머지 과목이 밀려요.
네,
그리고 이제 수험기가 늘어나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저는 생각했을 때 지금 어차피 퇴사를 좀 유월달 이후에 하신다고 하면은 그 전까지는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복습을 안 했으면 좋겠어요.
네, 네,
근데 원래는 선생님이 만약에 퇴사를 하셨다고 하면은 복습해도 상관없어요. 어차피 내년 시험이라고 하면은 아직 시간이 있기 때문에. 하지만 유월달까지는 지금 일을 지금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시간이 워낙 확보가 안 되시기 때문에 복습은 하지 말고 일단 진도를 쭉 빼자.
네, 네,
그냥 인강 듣고 선생님이 말하는 중요한 것들 적기만 하세요.
네,
어, 그렇게 해서 한 과목 끝내고 또 다른 과목 끝내고 그 다음에 기출 들어갈 거 아니에요.
네,
기출은 못 푸실 거예요.
네, <laughs>
어, 왜냐면은 우리가 뭐 전공자도 아니고 뭐 기출을 풀어본 적도 없고 기본서는 너무 두꺼웠고 그러니까 당연히 못 풀어요.
네,
그래서 제가 좀 알려드리고 싶은 거는
네,
기출을 푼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우리 객관식 시험이니까 기출을 족보라고 생각하시고 외울 생각으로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어, 그러면 푸는 건 어디서 푸냐?
음, 네,
그거는 모의고사에서.
음,
뭔가를 알아야지 풀 거 아니에요. 근데 기출은 사실 우리가 알지 못한 상태에서 들어간다는 거죠. 대신에 선생님께서 이제 기출을 들어가실 때는 나중에 약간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인강을 들으세요.
네,
듣고 또 필기를 하세요. 그러면 상식적으로 기본서에서 강의를 했던 선생님이 기출 강의를 하시는 거잖아요.
네네,
그러면 기본서에서 중요했던, 중요했던 내용들은 기출에서 나오지 않을까요?
음, 네.
그쵸? 그러면 우리 학생들 입장에서는 반복이 되고 그리고 문제 적용하는 연습이 되- 되잖아요.
네.
그래서 일단은 인강을 듣고 다 필기를 하는 거예요.
음,
그리고 일 차적인 목표는 단원별로 기출의 범위를 보는 거예요. 이 과목에서는, 이 파트에서는 아, 이런 게 시험에 나왔구나. 이게 객관식 공부에서 제일 일 순위예요, 우선.
음, 네.
그 다음에 맞고 틀리고는 중요하지 않아요. 어차피 많이 틀리실 거예요.
네.
제가 무시하는 게 아니라 기출 너무 많거든요.
맞더라고요. <laughs> 네.
어, 기출 너무 많아요. 그래서 맞고 틀리고 중요한 게 아니라 보기양 선지 해설 하나하나를 다 기출 포인트를 보시는 거예요.
네. 음,
그리고 거기서 아는 것은 과감히 삭제를 할 거고 모르는 것은 별표 표시하고 추후에 다시 볼 거예요.
네. 네.
근데 여기서 아는 것을 삭제한다고 했을 때 학생들이 많이 걱정하는 게 뭐냐면 어, 선생님 나중에 모르면 어떡하죠 이거? 이런 고민 많이 해요.
애매하면 그냥 다 별표. <laughs>
어, 그러니까 사실 아는 게 없다고 보면 돼요. 그거를 쿨하게 인정하면은 스트레스를 덜 받고요.
네.
근데 이렇게 인정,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아, 난 그래도 기본서 보고 기출까지 봤는데 왜 안 풀리지? 나 지금 잘못 공부하고 있나? 아니면 교재를 바꿀까? 강사를 바꿀까? 아니면 다시 기본서 돌아갈까?
음,
이렇게 생각하면은 이제 수험기가 늘어나는 거예요.
네.
원래, 원래 당연해요. 기출 일, 이 도까지는 잘 안 풀려요. 대신에 아는 것을 삭제해야지 모르는 거 위주로 볼 수 있어요.
음,
근데 많은 수험생들이 시행착오가 뭐냐면 다들 절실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너무 잘하려고 해요. 그러니까 뭔가를 맞추려고 해.
네.
그러니까 못 나가요, 진도를.
음,
어, 뭔가를 맞춘다는 거는 저도 우리가 많이 좀 해독을 했다는 전제하에 이제 맞출 수 있는 거지, 아직 기출 일, 이 도까지는 많이 본 게 아니거든요.
네.
그래서 아는 거는 확실히 지우시고 모르는 거 위주로 보셔야 돼요. 그래서 대부분의 공무원 학생들이 왜 수험기에 늘어나냐면요. 너무 잘하려고 해서 다 하려고 해요.
네.
그러니까 못 나가, 진도를. 근데 잘하는 학생들은 누구냐면요.
음,
줄여나가는 공부를 하는 학생들이에요.
음,
자기가 모르는 거 위주로 줄여나가는 거죠. 그래서 삭제 작업이 필요하고요. 또 삭제를 해야지 다음 해독할 때 더 빨리 볼 수 있거든요.
네.
그리고 모르는 거는 별표 표시하고 추후에 다시 볼 거예요.
네.
그리고 어설프게 아는 건 모르는 거예요. 아까 말했듯이 어, 지금 맞췄는데 나중에 모르면 어떡하죠? 그럼 모르는 거예요.
네.
또 찍어서 또 맞췄거나 그런 것도 다 모르는 거고.
네.
그리고 기출 교재들 중에서는 해설이 잘 나온 교재도 있어요.
네.
그러면 그 해설의 기본서처럼 봐도 돼요.
음,
어, 그렇게 해가지고 일단은 기출을 돌릴 때는 단원별로 뭐가 시험에 나오는지, 그리고 본인이 알고 모르고를 선별을 하는 거예요. 근데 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거의 다 모를 거예요. 그게 원래 정상이에요.
네.
근데 많은 학생들이 여기서 의미를 괜히 부여해요. 나는 왜 안 되지? 하면서 다시 돌아가니까 성격이 늘어나는 거예요. 지금 내년 목표로 한다고 하면은 어쨌든 시험이 이렇게 시간이 많지 않잖아요.
네,
이거는 일 년 안에 끝내야 하는 싸움이에요.
네,
그래서 후딱 나가고 그 다음에 이제 다시 기출 다시 복습한다고 할게요.
네,
그럼 그때부터 이제 선생님 진짜 공부가 시작되는 거예요.
네,
필기를 해놨고 이제 거기서는 봤던 걸 계속 같이 보니까 누적 반복이 되니까 이제 조금씩 이해 안 게 된다는 거죠.
음,
음, 그렇게 해서 기출을 여러 개 더 돌리고 이제 시험장 가기 전에 모의고사는 제가 봤을 때 한 이 개월 잡고 들어가도 늦지 않아요. 어차피.
네,
그때까지 기출 계속 많이 돌리는 거죠.
음,
그래서 저는 생각했을 때는 일단은 지금 목표는 한, 한 과목 플러스 영어 해가지고 두 과목을 하고 빠르게 기본서만 끝내자. 딱 이 정도만.
음,
평상시에 좀 공부하면서 좀 걱정되거나 좀 궁금하거나 좀 그런 거 좀 어떤 거 있으세요?
네. 그냥 일을 하니까 공부를 더 하고 싶은데 시간이 없어서.
네. 아, 저는 이렇게 좀 말씀드릴게요.
네,
어, 예전에 저는 직장인분들 이제 조언을 드릴 때는 어떻게든 빨리 퇴사하셔가지고 시간 확보를 하셔가지고 빨리 합격하기 좋다고 생각을 했어요.
네, 네, 네,
근데 요즘은 약간 생각이 좀 많이 달라진 게 요즘에는 프리패스도 잘 나와 있고 강사님들의 강의나 그런 것도 너무 잘 나와 있어요.
네, 네,
그러면 직장 생활 그냥 같이 하시고 대신에 수험 기간을 약간 여유 있게 잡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선생님한테도 지금 그런 케이스도 어떻게 보면은 내년을 목표로 한다고 하면은 일단 직장 유월 달까지 다니시고 그 다음에 수험 기간 약간 여유 있게 잡으면 되는 거죠.
음, 네,
그러면 직장도 제가 볼 때는 어쨌든 직장 다녀서 경제활동도 하시는 거고 또 공부도 계속 할 수 있으니까요.
네, 네, 네,
그래서 어차피 유월 달에 퇴사를 하실 거면은 지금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일단 지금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진도만 좀 빨리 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저는 생각했을 때.
음,
그리고 유월 달부터는 집중적으로 공부할 수 있잖아요.
네,
그러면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지금 세 과목 준비하니까. 다섯 과목 아니잖아요. <laughs> 음.
네.
또 평상시에 약간 좀 이렇게 고민되거나 좀 그런 건 좀 어떤 게 있을까요?
아, 네. 어, 영어, 영어도 손 놓은 지 좀 너무 오래돼서,
네. 근데 정말 다행인 거는 소방 특채나 소방 공채가 제일 쉬워요.
네, 네. 좀 쉬운 편인 <laughs> 네,
<laughs> 경찰이나 공무원에 비해서 그러니까 경찰 학생들이나 공무원 학생들이 소방 영어를 풀면 되게 쉽게 느껴져요.
네,
그러니까 정부 못할 건 아니에요, 그거는. 그리고 영어 강사로서는 지금 선생님이 지금 내년까지 보면요, 거의 일 년이라는 시간이 남아있잖아요.
네, 네.
충분해요.
음,
어, 지금 고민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은 당연히 기초니까 당연히 고민되죠.
네.
근데 제가 봤을 때 영어가 언제 제일 재밌는지 혹시 아세요?
해석이 잘 될 때?
맞아요. 저도 같은 생각이에요. 문장을 구조를 볼 수 있어가지고 그러기 위해서 기초 문법과 구문 독해를 공부하는 거고요.
네,
선생님이 직접 영어 문장을 해석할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스스로 교재 한 권을 끝냈을 때요.
음,
그래서 그 전 단계가 중요한 거예요. 기초 어휘, 기초 문법, 기초 구문이 중요해요.
네,
그거를 제대로 공부해야지 독해를 감독해로 안 하고 이제 제대로 해석할 수 있는데 많은 소방 수험생분들은 문제가 뭐냐면 그냥 인강을 듣, 듣다 보니까 독해가 제대로 연습이 된- 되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바로 독해 들어가요.
네,
그러니까 감으로 독해를 해요. 근데 영어 강사로서는 지금 시간 충분하기 때문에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세요. 대신에 다른 과목은 암기 과목이니까 좀 빠르게 그리고 여러 번 볼 생각을 암기하시면 좋고 영어는 반대예요. 영어는 단순 암기가 아니라 우리가 직접 해석을 할 줄 알아야, 알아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영어는 차근차근
네.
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네. <laughs>
그렇게 해야 돼요. 그리고 시, 어,
그럼, 아, 지금 그 문법은 그 인강으로 듣고 있고 다 들으면 천일문으로 시작하는데 나중에 유형 독해할 때는 어떤 교재로 보는 게 나을까요?
네, 예. 그쵸. 음, 자이스토리 독해가 제일 잘 나왔어요. 그게 끝판왕이에요.
음,
수능 교재인데
네,
어, 직독직해 끊어읽기 문장 구조에서 잘 나와 있고요.
네.
정답은 왜 정답인지, 오답은 왜 오답인지, 그리고 답의 근거가 너무 잘 나와 있어가지고 강의가 필요 없어요.
음,
그러니까 보통 일반 강사분들의 독해 교재는 강의를 팔아야 되니까 강의를 봐야 하는 전제하에 들어오니까 해설이 잘 안 나와 있거나 부족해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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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자이스토리 독해는 수능에서 일 위고 그냥 제일 잘 만들었어요.
음,
그래서 나중에 그거는 자이스토리 독해 들어가면 되고요. 그리고 제가 영어 문법에 대해서도 약간 좀 조언 드리면요.
네, 네,
학생들이 영어를 공부할 때 시행착오한 게 뭐냐면 본인들도 알아요. 영어가 제일 중요하고 제일 어렵다는 것을.
네.
근데 시행착오를 어- 어떤 시행착오를 하냐면 너무 잘하려고 해요. 그래서.
<laughs>
어, 그러면 어떤 문제가 있으면요. 어떤 문제가 있냐면 문법을 공부할 때 잘하려고 하는 학생들의 특징이 뭐냐면 이론을 공부해요.
네,
그 다음에 관련된 단어별 문제를 풀 때 그 문제를 맞추려고 접근을 해요.
음,
근데 저는 강사로서는 그거에 대해서 약간 좀 걱정이 되는 게 뭐냐면 그러기에는 양이 너무 많아요. 문법이.
음, 네.
강사로서는. 그리고 그렇게 접근하려고 하면은 진도로 나가기가 힘들어요.
음,
수험생분들은 어차피 이제 선생님은 세 과목 공부하고 다른 공채 학생들 다섯 과목 공부한다고 하면은 당연히 모르는 게 당연한 거고 틀리는 게 당연한 거예요.
네,
그래서 잘하려고 하는 학생들은 이론을 제대로 암기하고 문제를 맞추려고 하니까 스트레스 많이 받고 진도를 너무 늦어지고.
네,
근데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그냥 못한다고 전제를 까시고 그냥 이론을 이해 위주로 보시고요. 문제 들어갈 때는 틀리세요.
네,
그냥 편하게 틀리세요. 대신에 해설 보거나 인강 보고서 그걸 고쳐나갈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 그 관련된 이론을 알게 되잖아요.
네,
이렇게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제가 왜 영어 강사인데 불구하고 이렇게 말을 하냐면 안 그러면 영어 진짜 스트레스 많이 받을 거예요.
네, 네,
<laughs> 틀릴 게 너무 많으니까. 근데 영어 강사분들의 문제점은 뭐냐면 영어 과목밖에 모르니까 학생들에게 영어를 잘하라고 권유를 한다는 게 문제예요.
네,
근데 다른 과목 하면은 사실 영어를 잘할 수가 없거든요.
네,
국어도 어렵고 제 소방학도 바빠 죽겠는데 <laughs> 영어를 어떻게 잘해요? 근데 학생들은 영어가 중요하고 어렵고 또 강사분들은 영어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막 많은 걸 시키려고 하니까 거기서 이제 영어가 제대로 공부를 못하, 못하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나중에 하기가 싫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더욱더 강의에 의존하게 돼요, 이제.
네, 네,
아, 그래도 선생님 강의 들으면, 스타 강사 강의 들으면 저도 잘 나오겠지. 그럼 문제가 뭐냐면 본인이 풀어보고 해결해보고 틀려보고 약점 체크를 해보고 넘어간 본 적이 없기 때문에 계속 끝까지 강의 들어요.
음,
그러면은 영어가 점수가 안 나와요. 만약 영어가 강의를 들어서 점수가 잘 나온다 할게요.
네,
그럼 누가 못했어요, 영어를 지금.
네,
다들 다 강의 듣는데. 그게 아니라 영어는 직접 해봐야 돼요. 틀려도 좋으니까.
음,
그래서 저는 스트레스 좀 안 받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음,
어.
네,
그래서 공부하시면서 일단은 좀 오늘 뭐 좀 상담 받는 거는 약간 좀 방향 좀 잡히신 것 같아요.
네, 네.
음.
너무 감사해요, 선생님. <laughs>
어, 지금 목소리가 되게 상당히 피곤해 보이세요.
아, 조용하게 전화 받는다고.
어. 그러면 그쪽 일하시면서 막 태움이나 그런 것도 좀 심하세요? 현직은?
아, 저는 이제 조금 연차가 있어서 후배들이 많아서 괜찮아요.
칠 년 준비하셨으면.
<laughs>
아, 그래도 이거 간호사 일 하시면서 공부하는 게 쉬운 게 아닌데 정말 대단하시네요.
네,
근데 저희 학생들도 이제 간호직이나 또는 보건직 합격했던 학생들이나 소방직 합격했던 학생들 말 들어보면은
네, 네.
간호사 이제 현장 일보다는 훨씬 낫다고 하더라고요.
음,
어, 일이 좀 수월해가지고.
네,
그래서 선생님 지금 큰 도전을 하시는 거고 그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이게 진짜.
네,
어, 저도 응원할 테니까 공부하시면서 <laughs> 보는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알려주시고요.
네.
그리고 한번 열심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응원할게요, 선생님.
아, 감사합니다.
예, 또 궁금한 거 있으면 나중에 또 연락 주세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